지난 2009년 개항하여 현재까지 총 공사비 1조 1,762억이 투자된 포항 영일만항입니다. 항만 물류 서비스의 혁신으로 새로운 패러다임을 선도할 환동해 경제권의 중심항을 기대하며 투자와 물동량 유치를 위해 많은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2014년 올해도 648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남방파제에 527억 원, 어항방파제 및 북방파제에 54억 원, 항만 배후단지 조성공사에 10억 원 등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포항시는 향후 2020년까지 총 2조 8,543억 원의 예산을 투입해 방파제 건설과 컨테이너 부두 4선석 등 부두시설 16선석을 완료함으로 21세기 환동해권 물류허브로 육성한다는 장밋빛 전망을 내놓고 있습니다. 그러나 개항한 지 4년이 지난 현재의 참담한 실적 성적표는 장밋빛이 아닌 우려와 회의적인 반응 등을 낳고 있습니다. 민자 방식으로 운영되고 있는 포항 영일 신항만 주식회사는 민간 자본 80%, 경상북도와 포항시가 각각 10%의 자본을 투자하여 780억의 자본금으로 출발했습니다. 하지만 매년 발생하는 적자로 인해 작년 11월 자본금은 90% 이상 줄어들어 현재 남은 자본이 65억 원에 불과합니다. 경상북도와 포항시가 국내외를 넘나들며 화물 확보에 동분서주하고 있지만 4년이 지나도록 현재 처리 물량의 절반 수준에도 못 미치고 있는 실정에서 매년 초기 차입에 대한 80억이 넘는 이자 부담만 보더라도 특별한 대책 없이는 곧 자본잠식 상태에 빠질 것으로 우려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2012년이 되어도 물동량은 처음 예상한 20만 TEU에 턱없이 모자라고 손실도 커지자 물동량을 30만 TEU는 확보해야 하는데 원래 확보한 물동량이 14만 3천 TEU로 경영수지 흑자는 점점 현실적으로 멀어져 가는 것만 같아 걱정이 됩니다.
이에 대해 포항시는 물동량이 꾸준히 늘어 적자 폭이 줄어들고 있다며 2016년 이후에는 경상이익을 창출할 수 있다고 밝히고 있지만 현재로선 요원한 상태입니다. 21세기 항만 실크로드를 꿈꾸며 야심차게 추진한 대규모 국책 사업이 막대한 손실과 막연한 장밋빛 기대만으로 끝나지 않기 위해서는 4년간의 성과와 앞으로의 과제를 다시 한번 되짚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경북방송 김슬기입니다.